자, 이번 시간에는 사람의 신경계 관련된 이제 단원 풀이하겠습니다. 어, 중추신경계와 이제 말초신경계로 나누어지는 과정에서 중추신경계, 뇌와 척수와 관련된 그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A 부분 당연히 간뇌가 되겠네요. 체온 조절이나 혈당 조절의 중추. C는 대뇌 부분이고 여기는 뒤쪽은 시각을 담당 시각의 영역이다. 그죠? 여기가 중간뇌라면 여기가 뇌교, 여기가 연수니까 여기는 이제 연수가 되겠고 여기는 소뇌가 된다. 그죠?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호흡 속도는 B와 연관되겠다. 그죠? 시각 담당 대뇌 시각영역은 C 대뇌 있고요. 안구 운동은 중간뇌이기 때문에 이거는 중간뇌. 평형 담당 일단 D가 되겠네요. 그 다음 척수 반사의 중심은 말 그대로 척수죠. 그렇기 때문에 B와 D는 아니다. 척수의 단면을 가지고 들어오는 신경과 나가는 신경을 구분하는 문제 제일 중요해 보입니다. 후건, 이 그림상의 후건은 이쪽, 이쪽 모두가 감각입니다. 감각신경세포고 들어오기 때문에 구심성신경이라고 그러죠. 가운데 연합이 있고 그 다음 나가는 건 정근을 통해 나가는 건 모두 다 운동신경입니다. 하나가 쭉 뻗어나가서 골격근 닿은 걸 우리는 체성신경계라고 그러고 운동신경. 그 다음 신경세포 하나, 두 개가 있는 소장이나 어떤 심장에 다 있는 경우가 이제 자율신경인데 이렇게 짧은 거와 긴 거 길이를 비교하면 되죠. 그럼 이거는 교감이다, 그죠? A는 연합, B는 운동. C, 교감이 흥분하게 되면 소장의 소화가 억제되겠죠. 그 다음 가와 나, 가는 의식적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골격근에 다 있기 때문에. 하지만 나는 의식적으로 조절이 불가능한 자율신경을 통해서 스스로 조절되고 있습니다. 자, 동공반사와 연관된 건데 실제 여기는 뭐 중간뇌라 봐야 되겠죠. 중간뇌에서 쭉 여기는 부교감이고 여기는 교감입니다. 부교감은 동공 축소, 교감은 동공 확대가 되는데 여기는 아세틸콜린, 여기도 아세틸콜린, 여기도 아세틸콜린, 여기만 에피네프린. 자, 그러면 A와 B 분비되는 물질이 서로 다르겠죠. 자, 이런 가와 나, 그 동공 반사는 대뇌에 직접 지배를 받는 게 아니죠.
자, B를 통해서 하게 되면 교감신경은 동공 확대가 됩니다. 7번 문제는 그림의 모형이 나와 있고 전체 자극 경로를 말합니다. 자, 빛이 없는 방에서 손으로도 결국은 척수 아래쪽이 필요하다, 그죠? 그걸 찾아서 이게 전등 스위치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관여하겠죠. 그러니 경로가 이렇게 가야 되겠죠. 굴러는 공을 보고 발로 찼다. 눈 바로 내려가서 이렇게 가겠네요. 그죠? ABF. 그러면 열과 니은. 위는 체성신경계, 밑에 두 개가 자율신경계입니다. 그죠? 교감과 부교감. B가 흥분하면 심장박동이 느려진다. 교감이기 때문에 빨라지겠죠. 그 다음 부교감은 여기도 아세틸콜린, 여기도 아세틸콜린 같다. 신경을 분류하는 문제들, 감각신경이 이리 같네요. 그럼 여기는 뭐냐면은 질문이 뭐 구심성 신경인가? 그런 게 가능하겠다. 그죠? 심장 박동을 조절하는가, 교감과 부교감이 조절하기 때문에 예, 아니와 서로 바뀌었다. 그죠? 이전 뉴런보다 이후 뉴런이 더 짧은가, 그 질문을 굳이 그런다라면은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부교감이다. 그죠? 요 말에 맞으려면은 여기가 부교감, 여기가 교감이 됩니다. 그죠? 그러니 부교감은 당연히 아세틸콜린이 분비되겠죠. 교감 흥분되면 인슐린 분비는 부교감과 연관된 거다. 그죠? 그래서 안 됩니다. 자, 아래 그림은 재밌는 문제다. 그죠? 부주의로 찢어졌네요. 그죠? 골격근이기 때문에 하나가 쭉 가면 됩니다. 이렇게. 운동 억제했네요. 소장의 운동을 소화 억제다. 그죠? 그럼 여기는 좀 짧고 그 다음 뒤에 이렇게 길면 되죠. 교감이니까. 자, 그림 A는 들어가는 감각이다. 그래서 감각은 척수의 후건.
B는 체성신경계. 자, 여기는 아세틸콜린이 분비된다. 그죠? 그래서 틀렸네요. 14번 문제. 이거는 보니까 딱 감각이다. 그죠? 여기는 부교감이 되고, 여기는 교감이 되고, 여기는 또 부교감이 되네요. N은 감각이다. B와 C 말단에서 B 말단 아세틸콜린, C 말단 에피네프린 다르다. D에서 부교감이구나. 부교감이 되면은 동공 축소다. 그죠? 15번 문제 또 뇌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A의 시상, 이제 실제 이쪽이 시상 쪽이고, 요 아래쪽이 시상 하부입니다. 시상이 존재한다. B는 동공반사 중간뇌, C는 연수, 뇌줄기에 속한다. 그 다음 이 말 자체가 틀렸다. 그죠? 운동신경은 전근입니다. 그 다음 대뇌는 껍질, 단면을 자르면 이 바깥이 회색입니다. 왜? 바깥에 신경세포체가 많기 때문이죠. 자, 이런 문제, 비교하는 문제들 좀 잘 알아주면 좋습니다. 뇌줄기를 구성하는 것은 연수 중간뇌이기 때문에 여기는 당연히 있음 해야 된다. 그죠? 두 개이기 때문에. 그러면 없음, 요게 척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 동공 크기를 조절하는 중추다, 중간뇌다. 여기는 없으면 여기 뭐다? 있음 하면 되겠네요. 여기가 중간뇌가 되고 여기가 연수하면 되겠죠. 이거 당연히 없음이 되겠죠. 그죠? A 척수니까 무릎 반사의 중추 맞고요. B는 중뇌 중간뇌 맞고요. 기역은 있습니다. 자, 뇌줄기에 속하는가? 그러면 연수와 중뇌다. 그럼 여기는 당연히 척수로 와야 되죠. 그 다음 동공반사의 중추다. 중간뇌, 중뇌가 되고 여기가 연수하면 되네. 그죠?
자, 찔렸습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이제 반사가 일어나게 될 텐데, 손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A는 수축하겠죠. 그죠? 수축. 자, 가운데 있는 기역은 당연히 연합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요 우리 신경세포체가 모여있는 부분, 여기가 회색질입니다. 자, 수축하게 되면은 A대 길이는 변화가 없습니다. 뭐 A대 길이는 변화가 없는데 분모의 값 I대와 H대는 줄어들겠죠. 그죠? 그럼 전체 값은 커집니다. 그죠? 자, 길항이란 말은 서로 반대 기능을 하는 걸 말했습니다. 자, 기역과 리을, 여기와 분비되는 물질과 여기 분비 같다, 두 개 같다, 같은 부분. 그럼 당연히 아세틸콜린이겠죠. 그죠? 그러니 여기는 에피네프린 돼야 됩니다. 그죠? 나머지는 다 아세틸콜린. 그러면 위에는 교감이 되겠죠. 밑에는 부교감 그림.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 여기는 에피네프린. 자, 니은 흥분, 교감 흥분하게 되면 동공 확장. 그 다음 디귿의 신경세포체, 디귿, 부교감, 부교감은 나오는 게 동공이기 때문에 중간 내에서 나와야 되겠죠. 그죠? 디귿 길이는 리을 길이보다 짧다. 디귿 길이는 리을 길이보다 기네요. 그죠? 오른쪽 그림 잘 봐두세요. 교과서에 있는 그림 그대로입니다. 아이고. 자, 사람의 심장과 소장 연결된 그림. 교감이고, 그거는 부교감이다. 여기서는 뭐가 나온다? 에피네프린이 나온다. 부교감은 소화 촉진이다. 그죠? 자, 신경세포체 모두 척수에 있다. 교감은 척수에서 나오지만 부교감은 아니다. 그죠?